자, 하하. 자, 간밤에 사건이 하나 있었죠. 간밤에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돌이 일을 똑바로 못하는 바람에 간밤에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딱 걸렸죠, 저한테. 아침에 딱 문 열고 들어가니까 딱 토끼더라고. 딱 걸렸어요. 들어와서 병아리 한 152마리, 제가 세보니까 152마리, 152마리를 토막살인을 치고 토끼다가 아침에 제 눈에 딱 걸렸어요. 네, 맞습니다. 털 달리고 네 발 달리고 털 달린 네 발 동물 이만한 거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거 맞습니다. 맞아요. 요적지 병아리 키우면서 이게 병아리를 당한 적은, 이렇게 한꺼번에 당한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진짜 처음입니다. 병아리 키우면서 처음이에요. 병아리를 한 번에 이렇게 동물한테 당한 적은 여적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딱, 당하네. 그래서 어떤 놈인지 제가 딱 봤기 때문에 얘는 안 잡으면, 안 잡거나 혼이 나지 않는 이상은 또 들어옵니다. 왜? 이 죽이는 재미로 오는 거거든요. 병아리들이 요만하니까 얘네들이 그걸 먹겠다고 오는 게 아니라 들어와서 죽이는 재미로 죽이는 거예요. 그냥 막 그냥 저것도 밤새도록 그냥 재미로 죽인 거예요. 그냥 152마리를. 지도 재미로 죽였으니까 나도 재미로 잡겠다 이거죠. 잡겠다는 건 아니고 재미로는 아니고 아무튼 간에 잡든지 피똥을 싸게 하든지 둘 중에 하나로 해야 됩니다. 혼이 나야지 다시는 안 와요. 152마리. 그래서 오늘 밤에 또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제가 뭘 안 해놓으면은 저놈을 잡기 위한 여러가지 부비트랩을 만들어서 설치를 해놔야 됩니다. 잡아야 되고 안 잡으면 초토화됩니다. 병아리 1652마리요? 초토화돼요. 일주일이면 끝나요. 일주일도 안 걸리겠다. 며칠 지나면 초토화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잡아야 돼요. 야, 너 얼른 나왔어. 많이 컸죠? 한 열흘 됐는데 이제 그때 요만했는데, 머리 한 배만큼 컸습니다. 근데 당했어요. 너 나오지 마. 아주 막 날라다닙니다, 아주 그냥. 근데 당했어요. 당했어. 여기도 있고. 제가 성질이 나가지고 지금 제정신이 아닌데 이게 지금 다 잡아놨잖아요. 그지? 그냥 이렇게 물어 죽이는 거예요, 그냥.
잘 막아놨다고 막아놨는데도 아유, 올라 들어오더라고요. 아, 잘 크고 있는데 진짜 승질나게 그냥. 아무튼 그래서 죽었어 아주 그냥. 좋아. 변비약, 초강력 변비약입니다. 제가 사왔어요. 초강력 변비약. 야, 너 양, 너 이거 먹으면 안 돼. 피똥 싼다. 돌 먹지 마 이제. 너는 이거 먹으면 피똥 싸는겨 며칠. 잘 으깨가. 자, 이거 먹으면 이게 센 거니까 한 일주일은 피똥 쌀 겁니다. 자, 하나는 됐어. 자, 한 가지는 준비가 끝났고, 일로 나오는 것 같아. 일로. 여기가 이제 병아리동 하우스인데, 이게 지금 여기 이만큼 벽돌을 쌓아, 안쪽에다 벽돌을 쫙 돌려가지고 이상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침투를 했어요. 요로 다니더라고요. 골목이 여기더라고. 여기다가 딱 설치를 해야 돼. 어? 안 걸렸네. 야, 덫은 안 걸렸는데, 덫은 튕겼는데 안 걸렸네. 근데 얘는 다 먹었네. 다 먹었어요. 얘는 다 먹고 갔는데 얘는 튕겼는데 안 걸렸어. 아, 또 왔다는 거지. 아, 새끼 아주 이게 웃긴 놈이구만 이거. 하지만 이걸 다 먹었기 때문에 어디선가 피똥을 싸고 있을 겁니다. 이게 웬만해서 안 걸리지 않는데. 다시 해놓고 가야 되겠다. 저거는 한 그릇 더 말아갖고 갖다 놔야 되겠는데. 야, 딱 튕겼는데 안 걸렸네. 장갑을 끼고 가야 되는데. 자, 그리고 희소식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병아리 152마리 죽인 놈을 제가 잡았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까짓게 나를 이길 수가 없죠. 응? 지까짓게 나를 이길 수가 없지. 에? 또 들어오다가 딱 걸렸어요. 야, 야, 이 독 쓰는 거 봐, 이거. 에? 이 독 쓰는 거 봐요, 이거. 어휴, 아유, 아주 쌀벌한데. 야, 이게 산고양이가 돼가지고 아주 그냥. 야, 어이, 깜짝이야, 씨. 놀래라, 이씨. 어이, 짜, 마! 짜, 정말.
아유, 그냥 생각 같아서는 확 그냥 보내버리고 싶구만, 씨. 내가 지금 참고 있는 거 안 보이나, 이게, 씨. 야, 너가 고양이니까 지금 내가 참고 있는 거야. 너 고양이 아니었으면 내가 벌써 보냈어, 너. 아, 이게 어디서 독을 쓰고 있어, 이게, 씨. 아, 이게 사고, 이봐요. 어우, 독 쓰는 거 봐요, 이놈이 이게 아주 보통 놈이 아닙니다, 이게. 야! 독 쓰지 마! 나 지금 참고 있는 거 안 보여? 핫! 아주 그냥. 에이. 야, 요거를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이게 집고양이면은, 집고양이라면 산고양이라서 이게 답이 없어요. 이놈이 이게 벌써 지금 여기 계속 지금 들락날락 하면서 지금 병아리 잡아먹으려고 계속 여길로만 다닌 거예요, 지금. 얘는 제가 픽 하면은 또 동물보호협회니 뭐 또 하면 또 그렇고 연락 오고 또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고양이라서 보낼 수는 없고, 일단은 동물보호협회, 속초 동물보호협회에다 연락을 해서 가져갈란지 안 가져갈란지 물어보고, 가져간다 그러면 보내고, 그것도 안 되면은 우리 저기 축산, 지자체 축산 위생과 있어요. 위생과에서 요런 야생동물을 이제 관리를 하거든요. 야생 들고양이, 야생 개 이런 거 거기다가 주는 걸로. 생각 같아서는 그냥 그냥 아유 그냥 병아리 152마리 그냥 그냥 아유 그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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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내버리고 싶지만, 마 내가 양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내가 그냥 봐주는 거요. 너는 알았냐? 일단은 넌 이 안에서 좀 반성 좀 해. 알았지? 병아리 152마리에 대한 명복을 빌어. 너는 이 안에서 반나절 동안 병아리 152마리에 대한 명복을 다 빌어. 그 다음에 내가 보내주겠다. 동물보호협회든 위생과든 보내버리게. 아유, 내가 진짜 내가 많이 참는다 내가. 아유, 너 진짜 너 아주 그냥 아유 독 쓰는 거 봐요. 아주 그냥 아우. 아유, 생각 같아서는 그냥 보내고 싶은데 그러면 또 안 되죠. 안 돼서 그냥 줄기차게 들어온 거예요. 계속 요로 그냥. 저 피똥은 안 쌌나 몰라. 너 가서 봐. 야, 야, 너 피똥은 안 쌌냐? 저거 다 먹었는데 이 새끼 피똥은 안 쌌나 모르겠네. 아무튼 이제 걱정 끝. 잡았으니까.
어이, 이 깜깜해서 잘 안 보이네. 아, 여기는 저희 집 앞에 바닷가입니다. 바닷가. 바닷가. 얘 데리고 왔어요. 안 보이네? 너 일로 와. 하는 대로 가자. 얘 딴 데 보내봐야 뭐 그냥 뭐 다 커가지고 어디 분양도 안 될 것 같고 또 잘못 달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바닷가에 데리고 왔어요. 여기 바닷가에 얘네들 친구들 겁내게 많습니다. 야, 여기 네 친구들 겁내 많어. 알았냐? 너 좋아하는 생선도 겁내 많고. 응? 어차피 얘는 야생이기 때문에. 어이구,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 무서워, 이 새끼. 이게 여기서 살아, 그냥. 여기 친구들도 많고 생선도 많으니까. 알았어, 임마. 가. 설마 또 오는 건 아니겠지? 응? 야, 설마 또 우리 농장으로 오지 마라. 가, 얼른. 가. 어이, 어이, 야, 놀래라, 씨. 아이, 놀래라. 승질머리 하고는 빨리 가. 빨리 가, 이제. 빨리 가. 야, 여기 너 친구들 많다니? 빨리 가. 빨리 가. 아, 나 얘 쌀벌해가지고. 빨리 가. 빨리 가. 어제 무서워서 못 건드리겠어. 빨리 가래니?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나가. 얼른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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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잘 가네. 어휴, 이 새끼 바닷가 쪽으로 뛰어가네. 어? 바닷가로 뛰어가는데요, 쟤? 어? 엄마? 저 바다에 빠져 죽으려고 그러나? 바닷가 쪽으로 막 뛰어가는데? 쟤 어떻게 하면 좋다니? 기끈 풀어줬더니 또 쟤 거시기 하려는 거 아니요? 이 깜깜해서 배지도 않는데 저 지금 바닷가 쪽으로 뛰어갔어요, 지금. 어이, 쟤 웃긴다, 쟤.